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2009년도 3월 13일자 국민일보 미션 라이프에 실린 한 기사의 내용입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 이런 기사의 내용인데요. 탤런트 이덕화 씨에 관련된 기사였습니다. 이덕화 씨가 1977년 4월 7일 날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한남동 고가차도 부근에서 시내버스랑 정면으로 충돌을 한 거예요. 버스와 딱 부딪히고 버스 바퀴에 몸이 끼어갖고 몇십 미터를 쫙 끌려갔습니다. 그러면서 아스팔트에 몸이 완전히 믹서기에 갈린 것처럼 갈렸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처음 병원에 실려왔는데 의식불명 상태였다고 합니다. 진단서에는 벌써 사망이라고 적혀 있었다 그래요. 이덕화 씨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같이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힘이 있다는 거예요. 이덕화 씨가 사고로 혼수 상태에 있을 때 이덕화 씨를 위해서 수유리교회 성도들이 주일마다 찾아와서 중보 기도를 하고, 수유리교회 성도들과 목사님이 수시로 찾아와서 이덕화 씨를 위해 의식이 없는 상태이지만 당신은 무조건 일어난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선포하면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이덕화 씨 생명을 주님 살려주시기를 기도한 때 14일 만에 정말 기적적으로 의식불명 상태에서 일어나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아침 우리가 드리는 기도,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고 응답이 있고 열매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 그러면 그냥 무작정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약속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이 말하기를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주목해서 볼 것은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말 성경에 감동이라 그랬잖아요. 감동이다 이렇게 번역된 헬라어 본문이 θεοπνευστός라는 말입니다. Inspired by God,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 말씀이란 한 절 한 절, 한 구절 한 구절이 다 하나님의 감동과 그리고 하나님의 권위로 기록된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모든 성경 구절에는 그래서 사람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쓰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재미로 쓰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과 권위로 성경을 쓰셨어요. 또 요 감동이다 이렇게 번역된 헬라어 본문 테오프뉴스토스라는 말은 둘로 딱 쪼갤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로 쪼갤 수 있냐? 하나는 하나님을 뜻하는 헬라어 테오라는 말로 딱 분리해낼 수 있고요. 다른 한 조각 뒤에 있는 프뉴스토스라는 말이 호흡을 뜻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6절의 앞부분을 우리가 어떻게도 읽을 수 있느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호흡으로 된 것으로, 이렇게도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수 있습니다. 왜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하는가? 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해야 되는가? 그것은 기도가 하나님과의 영적인 호흡이지만 동시에 말씀도 그 안에 하나님의 숨결, 호흡이 담겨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도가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면 누구랑 호흡을 같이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호흡을 같이 맞춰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을 성도가 붙잡을 때 그 말씀이, 하나님의 호흡이 누구에게로 들어옵니까? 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의지하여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그럼 그 성도가 어떻게 됩니까? 성령의 전이 되고 성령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푸뉴스토스 요 말은요, 어떤 말과 연관이 있느냐? 성령을 뜻하는 프뉴마라는 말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영적 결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을 수 있는가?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권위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 속에는 하나님의 숨결이 담겨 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는 하나님과 같은 호흡을 갖게 되고, 하나님이 보시는 것을 같이 보게 되고, 하나님이 소망하시는 것을 같이 소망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성도의 삶에 찾아오는 결과가 무엇이냐? 그게 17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7절을 같이 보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심령이 비로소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얻기에 충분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한 주간을 살며 이런 기도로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게 하옵소서.
성경 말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그랬죠. 그 안에 하나님의 숨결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 알게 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면 성령에 거하시는 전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살아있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여 주와 동행하는 주의 귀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